안녕하세요, 도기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퀄리티 스타트 십자웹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. 요거는 어, 아침에 고객님께서 연락을 주셔서 어, 캉스 레플리카를 문의 주셨는데 그게 이제 품절이 됐고 단종이 되어서 그거보다 조금 더 윗등급인 퀄리티 스타트를 말씀드렸고, 퀄리티 스타트의 디자인과 색상, 뭐 모양을 보시고 선택해 주신 제품입니다. 요거는 초등학교 학생이 사용할 글러브고요. 초등학교 학생이지만 덩치가 그렇게 작지 않은 초등학교 학생이라서 아마 십일 점 오 정도 쓰면은 딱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. 색상은 라임 칼라라고 되어 있는데 노란 색깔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초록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정말 좀 오묘한 라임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끈피는 테네시 탄색 끈피. 지금 비엠씨 라인업 중에서는 가장 고급형 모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모양이나 패턴, 스타일 다 괜찮은 제품입니다. 요거는 학생이 쓸 거기 때문에 좀 부드럽게 작업을 해달라고 물형부 요청을 해주셨고요. 물형부로 작업을 해드릴 건데 이 제품이 약간 물형부라면 약간 얼룩이 좀 생깁니다. 물자국이. 끈피를 다 풀고 하지 않은 이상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지만 약간 눈에 띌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좀 조심스럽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가 쓸 거라는 걸 감안해서 최대한 좀 부드럽고 빨리 쓸 수 있게끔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. 무게감이 상당히 가볍고 가죽의 그 건조도 상당히 빠른 글러브라서 물형부 하면 한 삼, 사 일 안에 쓸 수 있는 글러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건조는 거의 다 되었고요. 건조가 거의 다 되어서 많이 만져주고 눌러주고 때려준 상태입니다. 학생이 쓸 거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럽게 하려고 신경을 썼고요.
이렇게 노란색에 노란색, 라임색의 십자웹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. 그래서 지금 그 뭐 이렇게 조작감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엄지 정도, 새끼 쪽이 정도 같이 하면 이렇게 한 두 칸 정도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상태이고요. 히든볼, 드래곤볼로 계속 때려가지고 포켓을 좀 형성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놨습니다. 폭음 들리시나요? 이게 짝짝 달라붙습니다. 짝짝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아주 잘 움직이게 작업을 해놨고요. 전체적으로 가벼우면서도 부드럽게 쓸 수 있는 글러브라서 요즘에 좀 좋은 거를 찾는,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비싼 뭐 미즈노 이런 거 프로 이런 걸 말씀하는 게 아니라 좀 괜찮은 글러브를 찾는 고객들 중에 엘리트 선수들도 많이 선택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뭐 캉스 대안으로도 많이 선택을 하고요. 캉스와 비슷한 정도의 느낌이기 때문에 한번 그거 느낌 느껴보고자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셔도 뭐 나쁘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. 요 끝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이 편하게 잘 움직이고요. 공을 잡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포켓 형성도 잘 돼 있고 공도 그냥 잘 잡히고 그 다음에 손도 잘 움직이는 정도. 뭐 굳이 막 파삭파삭하게 안 움직이더라도 아시다시피 어느 정도만 돼도 공을 잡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공을 잡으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음, 공은 뭐 그냥 편하게 잘 잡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이 상태에서 캐치볼 좀 하시면서 사용해 주시면 더 손에 잘 맞는 편안하게 쓰기 좋은 그런 글러브가 될 거라 생각됩니다. 퀄리티 스타트 큐티에이 공오 번 십자웹 내야수용 글러브 물형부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